한 오 분 정도 말한 것 같은데 오늘 말 진짜 많이 했다. 그러면 재밌는 거 보면서
부담이고 쟤한테는 불행이고 어, 기를 이유가 없어요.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참 쟤네들이 있지만 주변에 또 선뜻 추천을 못하는.
멋있다. 와, 이런 코르테즈가. 어. 어? 귀엽다. 내가 에스프레소를 마신다면?
서장훈처럼 찍었구나.
여기 남산타워 보인다.
잘 보여?
저 끝에가 관악산이야.
눈이 잘 안 보여.
그 친구가 누군데?
음. 음.
여기는 오랜만에 제 여동생 집입니다. 제가 임플란트 수술하고 나서 못 뛰어가지고 지금 한 이 주 만에 러닝을 하는 건데요. 또 너무 무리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아주 천천히 뛰어보려고 해요. 그러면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몇 킬로? 사 킬로?
나 사 킬로미터를 목표로 해보자.
오케이. 오늘 천천히 뛰자고.
어.
사 킬로미터 정도 뛰었는데 오랜만에 뛰었더니 속이 좀 안 좋아요.
아빠, 엄마.
음, 오늘의 섹시 푸드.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몸 진짜 큰 거 알지? 힘 진짜 센 거.
응, 응.
진짜.
이게 요즘에 난리라길래 직장 근처에 지에스에 이게 있어가지고 한번 사와봤어요. 음, 다시. 러닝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쿠팡 배달까지 와 있어가지고 엄청 바쁘게 준비하고 겨우겨우 시간 맞춰서 출근합니다.
집에 가면 엄마가 또 김치 한번 먹어보라고 하겠지? 엄마.
밥 먹었나?
아, 엄마 진짜 많이 했네 그동안. 이건 내가 할게.
아이고, 지랄하네.
놔둬라. 오늘은 외출 계획이 있어서 아침을 요렇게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배추가 달큰해서 너무 맛있더라고요. 야채 먼저.
오늘 추울라나?
오늘 조금 쌀쌀해. 최고 기온이 조금 다른 날보다 낫더라고. 오랜만에 서면 쪽으로 가는데 그렇게 여유 시간이 많지는 않아서 일정 보고 롯데백화점 돌아다니고 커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음! 왜 나는 내가 끓이면 이런 맛이 안 나지? 나도 오뚜기로 끓이는데?
너무 뜨거운 거 입을라 그렇게 돼. 뜨거운 거 입.
음. 드셔봐요. 음, 밥 고소해. 나는 삼치가 좋아. 삼치. 기름기가 쫙 빠져서 맛있다. 응. 머리를 펌을 할지 좀 자를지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미용실 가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 머리. 근데 나는 이렇게 좀 짧은 머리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해.
너 이미 알아 해놨겠나?
응.
나 좀 씩씩한 것 같아.
<laughs> 좀 당겨줘야 되나?
아, 커피는 진짜 맛있네. 독하지도 안 하고 먹어도 위가 부담이 없네.
응. 맞지?
충분하다. 다 됐다.
어때요? 됐나요?
맛있다.
와, 예쁘다. 오. 아빠는 이제 은퇴하고 수육집 하나 차리면 되겠다. 그럼 이제 욕쟁이 사장님. <laughs>
어우, 어우, 뭐라.
아빠 먹어봐.
아이고.
오, 엄마는 이렇게 잘라 먹어. 나도 잘라 먹을까?
죠?
와, 맛있지?
음, 맛있다.
아빠 솔직히 이번에 김치 진짜 잘 됐지?
수육해 먹고 남으면 미나 저다 담가놨다가 저 물에다 데워 먹으면 돼지 냄새 안 나.
응. 응. 남길 일이 없다. 피부가 여름보다 하얘졌어.
음, 요즘 내가 달걀도 하루에 두 개씩 먹으란다 이거.
응.
당신이 젊게 살고 살고 싶으면 계란 먹어야 돼.
알겠어.
그래야지 모임에도 가서 큰소리 치고 늙어 뿔질이 쭈그러져가지고 가 얘기하면 안 먹혀.
아유, 맵다.
보조 배터리를 빼 마라. 부산도 날씨가 꽤 쌀쌀해가지고 어제 오늘 굉장히 두껍게 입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재밌게 놀아봅시다.
그럽시다. 근데 안경을 끼가
<laughs>
잘 못 보겠다.
이거 진짜 엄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색깔도? 귀여울 것 같은데? 이거는 엠 사이즈. 이게 더 제 몸에 맞는 것 같은데요.
웃음이 나오는.
왜? 커피집이 없을 것 같은 데 있어서?
어.
<laughs> 그 재미에 찾아오는 거지.
대단한 거.
아, 고무줄 하나도 안 들고.
아니나.
응. 머리 먹고 싶은데. 최근에 클렌징 밤을 바닐라코 제품으로 바꿨는데 이게 되게 부드럽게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향기도 되게 상큼하고 맛있는 달콤한 냄새가 나요. 화장 지우고 낮잠을 좀 자려고 합니다.
이만큼 볶으면 우리 먹을라나.
음, 맛있겠다. 어, 다녀오셨습니까?
늦었네요. 지쳐서 안 오고 핸섬하네.
파가 들어가면 맛있더라. 많이 넣어주세요, 이모.
예.
따란 따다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이건 뭐야? 미원?
음, 얘는 좀 넣어야 맛이지 뭐.
음, 음, 아, 색깔 좋다. 달다. 음, 맛있다. 아, 원래는 부산 와서 매일 아침에 러닝을 하려고 했는데 갓 일어났을 때는 숨도 잘 못 쉬겠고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laughs> 으, 허리 아파. 아무튼 오늘 아침은 제가 좋아하는 엄마 카레랑 달걀을 같이 먹고 광안리 쪽으로 가보려고요. 오랜만에 청량한 바다가 보고 싶어가지고 광안리로 가보려고 합니다. 시리야, 팔 분 알람 맞춰줘.
날씨가 너무 좋다. 엄마는 차를 마셔야 되니까. 여기 이런 데가 있네.
하는 거야?
응. 되게 가볍다. 음, 귀여워. 응. 어, 예뻐. 어, 예쁘다. 음. 근데 안 아프니까 다행이다. 어, 아, 어떻게 칼로 찔는데 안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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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우리 현재가 여행도 잘한다니까.
음, 음, 탕수육.
너무 이거는 헤비하다.
<laughs>
광안리에 빵이 유명하다며.
음, 여기 빵집 되게 많아. 그리고 브런치 카페가 되게 많이 생겼더라.
돼지국밥인데 돌솥밥을 주네.
솥밥과 함께 대접합니다.
고급스럽네.
그러게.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해.
음, 어.
아, 여기 아까 길 오면서 내가 이 층에 생겼네 했던 데가 여기야.
음.
여기도 커피 진짜 맛있어. 음, 이런 데도 있구나. 코펜하겐 여기.
아.
여기도 맛있다. 나 옛날에 여기 정미랑 갔었거든? 요 바로 옆이야.
방어철인데 먹어봅시다. 이건 안 하고. 아유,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오늘 되던가
아빠 한 잔.
나는 맥주 많이 부으면 되니까. 나 한잔 합시다.
예. 짠! 이거는 방어? 나 오늘 이번 연도 첫 방어인데?
먹어보라.
그냥 먹어봐야겠다. 응! 괜찮네?
아직까지 제철은 아니다. 수비해야 돼.
음, 십이월은 돼야 진짜 맛있지. 맞다.
밀치고 맛있다, 사실은. 오돌오돌.
잘 먹겠습니다. 응? 하루 만에 색깔이 변했다. 노른자.
빨리 먹어야 니 두 개, 내 두 개 먹어.
근데 닭은 모르지 않을까? 닭대가리라는 말이 있잖아.
우리 생각이지. 우리 기준에 얘기하는 거지.
음. 그래서 매일 닭알을 들고 가서 슬플 것이다?
가지러 오면 막 좋아.
아, 가져간다고?
자기, 그래.
헉, 음.
자기 보는 데 가져가면.
이상하네. 오늘은 부산에서의 마지막 날이고 네 시 오십오 분 기차로 다시 서울로 갑니다. 역시 부산에 와 있는 동안 너무 건강한 음식들만 잘 먹고 가가지고 속이 엄청 편하네요. 진짜 저 혼자 이렇게 부산에서 사 일 이상 머무른 건 거의 한 오 년? 오 년 만인가? 부산 본가에 와서 조용하게 지낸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마지막 날이라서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집 근처에서 보내는 게 제일 안정적일 것 같아가지고 저희 집에서 조금, 조금만 걸어가면 진주냉면이라는 곳이 있는데 냉면 위에 육전이 올라가거든요.
그 육전이 진짜 킥이라 가지고 방금 전에 아침을 먹었기 때문에 카페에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약간 출출해지면 냉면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그래서 밥 먹고 산책을 좀 하다가 시간 맞춰서 부산역으로 가려고요. 그러면 저는 준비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냉면 먹으러 가야 되니까 먹고 와야지. 엄마 말차 라떼 마셔봐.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
모자를 뒤집어서 저거. 응, 그래, 모자 있어서 그랬는데 모자 좋네. 응? 응? 맛있죠? 특이한데? 엄마 손에 있는데. 어, 진짜? 나도 여기 김 있는데. 봐봐, 엄마. 여기 김 있지? 많지?
와.
옛날 건물처럼 지었지.
응.
정동길처럼.
해와에 가면 이런 건물 많은데 마로니에 공원.
그래, 난 너무 좋아해. 이런 거 있다. 전 여기 들어온 것만 해도 충분해.
근데 양이 진짜 아, 어, 충분할 것 같은데?
우리 맨날 육전까지 시켜갖고 못 먹고 갔다.
아, 맞아.
조금 넣어야 돼, 그래도.
이만큼.
응.
그리고 이거는?
그것도 한 바퀴. 그거 봤어. 됐어.
<laughs>
아, 시원하다.
음. 음.
엄마가 맨날 맨날 맛있는 거 사줬다고.
와, 진짜 시원하다.
응.
오늘 날씨가 더워서 더 시원하다. 와, 시원하다.
응.
제 동생도 오고 싶겠다.
응. 이파리 작은 게 여기다. 그런 것 같은데.
음. 와.
진짜 이쁘거든.
음. 음.
지금 한 신차가 한 칠천오백, 팔천 가는데.
진짜? 엄청 비싸네. 아, 경상도 남자의 운전.